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인공지능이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대체 왜 이런 결정을 했지? 하고 궁금했던 적 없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줄 설명 가능한 AI, XAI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AI가 내린 결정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이해할 수 있는지 그 비밀의 문을 함께 열어보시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AI가 왜 블랙박스라고 불리는지 그 문제부터 시작해서요. XAI가 어떻게 그 상자를 여는 열쇠가 되는지, 그리고 이게 실제로 우리 비즈니스와 미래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도대체 왜 설명 가능한 AI라는 게 필요하게 된 걸까요? 모든 건 말이죠. AI가 가진 아주 근본적인 딜레마, 바로 블랙박스 문제에서 출발합니다. 요즘 AI는 뭐 거의 모든 산업에서 비즈니스의 속도와 효율을 끌어올리는 핵심 엔진이잖아요. 이건 이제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강력한 힘에는 어두운 그림자도 함께 따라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만약에 이 똑똑한 AI가 어떤 결정을 내렸는데 그 과정을 우리가 전혀 들여다볼 수 없다면 여러분은 그 결과를 100% 신뢰할 수 있으시겠어요? 이게 그냥 에이 설마 하고 넘길 문제가 아니라는 게 바로 여기서 드러납니다. 실제로 AI 때문에 생긴 문제나 논란들, 이게 보고된 것만 해도 불과 1년 만에 무려 56%나 늘어났다고 해요. 편향된 결과를 내놓거나 어이없는 실수를 저지르는 문제들이 이제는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수준까지 왔다는 거죠. 자, 바로 이겁니다. 뭔가를 집어넣으면 답은 툭 튀어나오는데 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깜깜해서 알 수가 없는 상태. 이걸 바로 AI의 블랙박스 문제라고 부르는 거죠. 자, 그럼 이 깜깜한 블랙박스 어떻게 하면 열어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으로 등장한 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설명 가능한 AI, XAI입니다. 이름 참 직관적이죠? 말 그대로 AI가 내린 결정의 이유를 우리한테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기술이에요. 이제 더 이상 그냥 믿어가 아니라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결론이 나왔어 하고 근거를 딱 보여주는 거죠. 이게 정말 엄청난 변화인 거예요. 기존 AI가 그냥 답은 이거야 하고 알려주는데 그쳤다면 XAI는 답은 이건데 왜냐하면 하고 그 이유까지 설명해 주니까요. 이 작은 차이가 바로 신뢰를 만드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신뢰라는 게 과연 돈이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이 투명성이라는 가치가 지금 어마어마한 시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연구실에서만 이야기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48.4%예요. 거의 50%죠. XAI 시장은 지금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성장세가 어느 정도냐면요. 한번 보세요. 지금 당장 약 9억 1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원이 조금 넘는 시장인데요. 이게 10년 뒤에는요, 470억 달러, 그러니까 65조 원에 가까운 거대한 시장으로 커질 거라는 예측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그리고 이런 변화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벌써 전 세계 중소기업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스위스의 한 공장에서는 XAI 덕분에 불량품이 왜 생기는지 바로바로 알아내서 생산성을 높이고 있고요. 미국 핀테크 회사는 대출 심사 과정을 투명하게 설명해서 승인율을 20%나 올렸다고 합니다. 영국 패션 브랜드, 일본의 장인들까지 정말 다양한 곳에서 XAI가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XAI가 어떻게 그냥 데이터를 우리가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전략으로 바꿔주는지 말이죠. 최근에 한 연구가 있었어요. AI를 이용해서 어떤 중소기업이 앞으로 크게 성장할지 아니면 좀 위험해질지를 예측하는 거였죠. 근데 여기서 XAI가 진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냥 이 회사는 성장할 겁니다가 아니라 어떤 요인 때문에 그렇게 예측했는지를 정확하게 짚어준 거예요. 자, 보니까요. 앞으로 크게 성장할 회사들의 특징은 이거였습니다. 총자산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 회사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젊은 기업이고, 또 자기 자본 이익률, 즉 수익성이 좋다는 점. XAI가 바로 이 세 가지를 핵심 성장 동력으로 꼽은 겁니다. 반대로 위험 신호가 켜진 회사들은 어땠을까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영업이익률이 낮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얼마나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는지도 중요한 위험 신호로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 지점. 이게 XAI의 진짜 힘입니다. 그냥 이 회사는 위험해요 라고 알려주는 건 그냥 예측이잖아요. 근데 XAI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영업이익률이 낮아서 위험하니까 이 부분을 개선해야 합니다 라는 구체적인 전략을 세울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예측을 실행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XAI, 이걸 모두가 제대로 활용하려면 앞으로 무엇이 필요할까요?
전문가들은 크게 5가지 단계를 제안하고 있어요. 첫째, XAI를 그냥 규제 때문에 쓰는 도구가 아니라 비즈니스를 성장시키는 새로운 엔진으로 봐야 한다는 거고요. 둘째, 국가 차원의 AI 전략에 XAI 원칙을 제대로 넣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다양한 분야에서 XAI 전문 기업들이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하고요. 넷째, XAI를 활용해서 중소기업들이 경제위기 같은 변화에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마지막으로 다섯째, 정부가 새로운 정책을 만들 때 이게 기업에 어떤 영향을 줄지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데도 XAI를 쓰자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AI를 믿어도 될까? 라는 질문에 매달려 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AI가 스스로를 설명할 수 있게 된 시대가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질문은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스스로를 설명하는 AI와 함께 우리는 어떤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